학생 입장에서 읽었을 때 이게 별거 아니지만 여러분 되게 괴롭히는 구절이 있을 수 있다는 거야. 계속 모르는 거 투성인데 정보는 꾸역꾸역 계속 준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게 처리가 안 되고 부하가 걸리면서 펑 터진다고. 읽고 난 다음에 공허해져요. 뭘 읽었지? 이런 생각이 든다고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머릿속에 담아둬야 될 정보와 그렇지 않은 정보를 자꾸 구분을 해가지고 조금 적은 양의 단기 기억을 가지고 있어야지 이거 갖다 문제를 풀 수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뭔가 남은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, 읽고 난 다음에. 근데 실컷 읽고 난 다음에 왜 이게 머릿속에 남지 않느냐 하면은 정보의 양을 너무 다 기억하려고 하면 이게 오히려 기억에 안 남는단 말이야. 알겠어? 그러니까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, 내가 그냥 이해를 해야 되는 것과 이해를 안 해도 되는 것, 이거 자꾸 정리를 하셔가지고 꼭 필요한 것만 머릿속에 남겨야 되는데 그럼 또 어렵지. 뭐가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한지 모르겠어요. 뭐 이럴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뺑뺑뺑뺑 도는 거예요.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런 얘기거든. 그러니까 문제를 내가 많이 풀어보라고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거든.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뭐가 중요한 정보고 뭐가 덜 중요한 정보인지 알아요. 왜냐? 자주 질문하는 게 있단 말이야. 자주 질문하는 게 중요한 정보야. 그러니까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거를 판단을 하려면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문제에서 주로 뭘 질문하는지가 쌓여야 되는데 그게 안 된 상태라고 한다면 그게 판단이 안 된다니까. 근데 거꾸로 문제를 먼저 풀려고 했더니 안 읽혀. 방법이 있어도 자꾸 자기가 문제를 안 풀어보면 그건 헛것에 불과해요. 그러니까 공부 방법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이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정도로 뽐뿌를 해주는 것이지 이게 무슨 마스터키 같은 게 아니란 말이야. 알겠어? 그러니까 원래 꾸역꾸역 하는 거야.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여러 번 자꾸 반복해서 읽으라고 하는 이유는 거기에 있는 거거든. 자꾸 봐야지 뭐가 열려요. 아, 이 정도를 많이 물어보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게 생긴단 말이야. 알겠어? 물론 내가 하는 얘기가 이게 정석이라고 내가 단언할 수는 없다. 본인 성향에 맞는 사람을 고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이거는. 하지만 그게 여러분의 점수를 보장해 주지는 않는다. 그럼 나는 보장하느냐? 나도 못해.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맨날 너 불러가지고 여기 매달아 놓고 한 문제 풀 때마다, 틀릴 때마다, 꾸벅꾸벅 졸 때마다 막 불로 지지고 막 인두로 지지고 막 전기 충격 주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아, 죄송합니다. 나 얼굴만 봐도 뭐 오줌 질질 쌀 정도로. 어? 아니면 막 직소 막 탈 쓰고 와가지고 막 안녕하람. 너는 비문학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지. 이러면서 여기 막 윙 해서 너의 안구를 막 파고드는데 6분 안에 2세트를 온전하게 읽고 정답을 모두 맞히지 못하면 눈알을 하나를 잃는다고. 뚜루룽 뚜루룽 뚜루루루룽. 스스로 자꾸 내모세요. 궁지에 내몰고 더 힘드시고 매일매일 실패하고 매일매일 여러분 좌절하셔야 됩니다. 좌절하고 다시 다음날 리프레시해서 다시 도전하시고 이게 계속 단련이 돼야만 뭐가 이제 보이게 되는 건데 그 과정이 없이는 절대로 얻을 수 없는 게 비문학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변별을 주는 게 맞아. 국어 공부를 정말로 누가 제일 제대로 했느냐 그렇지 않냐 이거 구분하는 거예요 이게. 알겠지? 가장 정의로운 영역입니다 이게.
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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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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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